당신이 타고 있는 자동차의 제조사가 조용히 무너지고 있다는 사실을 브랜드도 딜러도 단 한 번도 알려주지 않았다고 상상해보세요. 판매량은 눈에 띄게 줄어들고 전시장들은 버티기조차 힘든 상황에 놓이며 라인업은 하나둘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 사이 차주들은 가치가 빠르게 떨어지는 차량을 손에 쥔 채 방향을 잃고 남겨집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지금 이 순간에도 심각한 위기에 빠져있는 자동차 브랜드 6곳을 차례대로 살펴봅니다. 이유는 다양합니다. 악명 높은 논란 때문일 수도 있고 돌이킬 수 없는 경영 판단의 결과일 수도 있으며 혹은 경쟁자들에게 완전히 밀려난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이 목록의 맨 위에 있는 브랜드는 내부가 흔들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겉으로 보기에는 여전히 판매가 잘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지금부터 공개할 내용은 딜러들이 결코 먼저 말해주고 싶어 하지 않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살펴볼 브랜드는 한때 BMW와 메르세데스-벤츠의 정면으로 도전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던 한국의 럭셔리 브랜드입니다. 화려한 출발과는 달리 지금은 성공 사례가 아닌 경고의 상징처럼 언급되고 있습니다. 무엇이 이 브랜드를 이런 위치로 몰아넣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떤 신호들이 이미 나타나고 있었는지부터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여섯 번째로 언급될 브랜드는 바로 제네시스입니다. 현대자동차 그룹이 야심차게 출범시킨 럭셔리 브랜드로 목표는 분명했습니다. 고급스러움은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 수준으로, 하지만 가격은 훨씬 현실적으로 가져가겠다는 전략이었죠. 세련된 디자인, 앞선 기술, 고급 소재로 채운 실내, 그리고 경쟁 브랜드보다 낮은 가격표까지. 겉으로 보면 완벽한 공식처럼 보였습니다. 이른바 합리적인 럭셔리라는 개념이었죠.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시작됩니다. 럭셔리 시장의 고객들은 단순히 가성비를 찾지 않습니다. 그들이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상징성과 위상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제네시스는 벽에 부딪혔습니다. 아직도 많은 소비자들은 제네시스를 독립적인 명품 브랜드가 아닌 비싼 옷을 입은 현대차로 바라봅니다. 판매 실적만 보면 나쁘지 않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작년 한 해 동안 약 7만 5천 대 가까이 판매됐지만 이 숫자는 BMW의 약 37만 대, 렉서스의 약 34만 대, 메르세데스-벤츠의 약 32만 대와 비교하면 차이가 분명합니다. 로고를 바꾸고 그릴을 새로 디자인한다고 해서 럭셔리 고객의 마음이 쉽게 움직이지는 않습니다. 브랜드 정체성과 인지도, 이 두 가지는 고급 브랜드에 있어 핵심 요소인데 제네시스는 아직 이 부분에서 갈증을 느끼고 있습니다. 소유 경험 역시 기대와는 거리가 있었습니다. 고급차를 구매하는 고객들은 특별한 대우와 차별화된 경험을 원하지만 실제로는 현대차 전시장과 같은 공간에서 차량이 판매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여기에 신뢰를 흔드는 문제까지 더해졌습니다. 2022년에는 연료 펌프 결함으로 주행 중 시동이 꺼질 수 있는 문제로 여러 모델이 리콜됐고, 최근에는 제네시스 G80 전기차와 GV60 같은 전기 모델들이 주행 중 출력 저하 문제로 다시 리콜 대상이 되었습니다. 이런 사건은 브랜드에 대한 신뢰를 한순간에 무너뜨립니다. 여기에 부품 수입 비중이 높은 구조 때문에 관세 부담까지 겹치며 가격 경쟁력도 약해졌습니다. 전기차 전략 역시 순탄치 않습니다. 기대를 모았던 GV60은 이미 시장에서 존재감이 약해지고 있고, 전동화 G80은 라인업에서 조용히 사라졌습니다. 업계에서는 앞으로 G70과 전기 GV70마저 정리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흐름이 계속된다면 제네시스는 시장에서 점점 희미해질 위험에 놓이게 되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차량 가치가 급락한 상태로 남게 될 오너들에게 돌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제네시스를 고민하고 있다면 한 번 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를 위기라고 느꼈다면 다음 브랜드는 단 한 번의 리브랜딩이 어떻게 수십 년간 쌓아온 명성을 순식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미 눈치챈 분들도 있을 겁니다. 다섯 번째로 등장하는 브랜드는 재규어입니다. 한때 재규어를 소유한다는 것은 단순히 자동차를 산다는 의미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곧 지위와 품격을 함께 구매하는 일이었죠. 재규어는 진정한 신사의 상징으로 여겨졌고, 우아한 세단과 강렬한 스포츠카, 그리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영국식 럭셔리를 대표하던 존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재규어는 과거의 영광과 비교하면 그림자조차 희미한 상태라고 해도 과장이 아닙니다. 현재 재규어의 라인업에 남아있는 모델은 사실상 F-페이스 하나뿐입니다. 2024년을 기점으로 XE, XF, F-타입, I-페이스, E-페이스 같은 핵심 모델들이 미국을 포함한 여러 시장에서 한꺼번에 정리되었습니다. 브랜드는 전면적인 전기 럭셔리 전환이라는 큰 도박을 선택했지만 그 과정에서 치명적인 공백이 생겼습니다. 새로운 전기차들은 2026년이 되어서야 등장할 예정이고, 그 사이 딜러들은 팔 수 있는 차가 거의 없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판매량은 해마다 급격히 줄어들었고, 최근 수치는 통계적으로 의미를 찾기 어려울 정도까지 떨어졌습니다. 리브랜딩은 그야말로 참사였습니다. 수십 년간 재규어를 상징해온 도약하는 고양이 로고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기업형 이미지로 대체됐고, 많은 이들이 개성과 품격을 모두 잃어버렸다고 비판했습니다. 문제의 리브랜딩 광고는 단 한 번에 브랜드의 역사와 이미지를 무너뜨렸고 반응은 가혹했습니다. 결국 최고 경영자는 몇 달을 버티지 못하고 자리에서 물러났습니다. 동시에 여러 전시장이 문을 닫기 시작했고, 지금의 재규어 랜드로버 그룹은 사실상 랜드로버의 판매 실적에 의해 간신히 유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신뢰성 문제도 오래된 약점이었습니다.
리페어팔 기준으로 재규어의 신뢰성 평점은 5점 만점에 2.5점으로 평가되며 전체 자동차 브랜드 중 거의 최하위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최근의 일련의 사건들은 소비자 신뢰를 완전히 무너뜨렸고 그 결과 중고차 가치 역시 빠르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만약 앞으로 출시될 전기차들이 시장의 판도를 바꿀 만큼의 성과를 내지 못한다면 재규어는 조용히 역사 속으로 사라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재규어가 몰락한 이유는 시대에 뒤처졌기 때문이 아닙니다. 자신들을 특별하게 만들었던 정체성을 스스로 버렸기 때문입니다. 지금 재규어 구매를 고려하고 있다면 신차든 중고차든 선택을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가 충격적이었다면 다음 브랜드는 2000년대에 일본 문화를 상징하던 아이콘이 어떻게 이 목록에 오르게 되었는지를 보여주게 됩니다. 네 번째로 언급될 브랜드는 한때 세계 랠리 무대와 도로 위를 동시에 지배했던 이름입니다. 랜서 에볼루션과 파제로 같은 전설적인 모델을 탄생시킨 바로 그 브랜드, 미쓰비시입니다. 과거의 미쓰비시는 합리적인 가격의 고성능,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 그리고 쉽게 무너지지 않는 내구성의 대명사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미쓰비시는 생존 자체를 걱정해야 하는 위치로 밀려났습니다. 2002년 미쓰비시는 미국 시장에서 약 34만 5천 대에 가까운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약 20년이 지난 뒤 그 숫자는 8만 6천 대 수준으로 급락했습니다. 판매 규모가 얼마나 크게 줄었는지 단번에 느껴지는 변화입니다. 여기에 2025년 상황은 더 나빠졌습니다. 미국의 새로운 관세 정책으로 차량 인도가 지연되며 수천 대가 항구에 묶였고 미쓰비시는 결국 가격 인상을 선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가격에 민감한 소비자층에 의존해온 브랜드에게 치명적인 타격이었습니다. 현재의 미쓰비시 라인업은 과거와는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남아있는 것은 소수의 SUV와 크로스오버뿐이며 기술과 상품성 모두 경쟁 브랜드에 뒤처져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미쓰비시는 내구성이 좋은 브랜드로 알려져 있지만 실제 오너들의 경험은 그렇게 깔끔하지 않습니다. 무단변속기 고장, 서스펜션 문제, 주행 중 시동 꺼짐 현상, 전기 계통 오류 등 다양한 불만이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미쓰비시의 위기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이 브랜드는 수년간 신뢰와 명성을 동시에 잃어왔습니다. 2000년에는 심각한 기계적 결함을 은폐한 사실이 드러나며 대중의 신뢰를 크게 잃었고 2016년에는 62만 5천 대가 넘는 차량의 연비 데이터를 조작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그 여파는 거셌습니다. 경영진 사퇴, 수사기관의 압수수색, 소송, 그리고 기업 가치는 절반 수준으로 추락했습니다. 상황이 너무 심각해진 나머지 닛산이 경영권을 인수하지 않았다면 브랜드 존속 자체가 어려웠을 것이라는 평가도 나옵니다. 지금의 미쓰비시는 정체성을 잃어버린 브랜드에 가깝습니다. 엠블럼이 가진 역사와 기억은 여전히 남아있지만 현재 판매되는 차량들은 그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고차 가치가 빠르게 떨어지는 것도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지금 미쓰비시 구매를 고민하고 있다면 한 번 더 신중하게 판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소개될 브랜드는 한때 운전자를 위한 럭셔리라는 별명으로 불렸던 존재입니다. 그렇다고 BMW를 말하는 건 아닙니다. 세 번째 자리에 오른 브랜드는 인피니티입니다. 한때 인피니티는 일본 프리미엄 브랜드의 차세대 성공 사례처럼 보였고, 닛산이 렉서스에 맞서 내놓은 강력한 해답으로 평가받았습니다. BMW에 가까운 주행 감각과 성능을 원하면서도 일본 브랜드 특유의 내구성과 안정성을 기대하던 고급차 소비자들에게 정확히 맞아떨어졌죠. 당시 인피니티의 6기통과 8기통 엔진은 강력함과 내구성을 동시에 갖춘 것으로 유명했고, G35, FX 시리즈, QX80 같은 모델들은 하나의 시대를 만들었습니다. 인피니티는 단순히 값이 낮은 럭셔리 브랜드가 아니라 분명한 개성과 태도, 그리고 충성도 높은 팬층을 가진 브랜드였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인피니티는 시간을 빌려 연명하는 브랜드에 가깝습니다. 2017년 인피니티는 미국 시장에서 15만 3천 대에 달하는 판매량을 기록했지만 2024년에는 5만 8천 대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전년도 대비 두 자릿수 하락을 기록할 만큼 하락세는 뚜렷했습니다. 판매 부진이 이어지자 브랜드는 독립 전시장을 유지하지 못하고 구조조정의 일환으로 닛산 전시장 안으로 다시 들어가는 선택을 했습니다. 라인업도 빠르게 줄어들고 있습니다. QX50과 QX55의 생산은 2025년에 종료됐고 마지막 세단이었던 Q50 역시 이미 단종됐습니다. 현재 남아있는 것은 QX60과 QX80 두 대의 SUV뿐입니다. 이 몰락의 시작은 2000년대 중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인피니티는 이미 잘 작동하던 강점을 다듬기보다는 브랜드 자체를 새롭게 바꾸려는 선택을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주행 성능 중심의 정체성을 버리고 개성이 옅은 고급 크로스오버 중심 전략으로 이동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인피니티는 신뢰성이 나쁜 브랜드로 분류되지는 않지만 문제에서 완전히 자유롭지는 않았습니다. 특히 초기 모델들을 괴롭혔던 무단 변속기 이슈는 브랜드 이미지에 큰 타격을 줬습니다. 여기에 엔진 결함, 출력 저하, 에어백 문제, 브레이크 캘리퍼 결함 등으로 수만 대에 달하는 차량이 리콜되며 소비자 신뢰는 크게 흔들렸습니다. 그 결과 중고차 가치 역시 빠르게 하락했습니다. 인피니티는 앞으로 등장할 신차와 전기차 라인업을 통해 반등을 노리고 있지만 그것이 충분할지는 아직 누구도 확신하지 못합니다. 그 사이 오너들은 가치가 빠르게 떨어지는 차량과 점점 줄어드는 딜러 네트워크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장기간 보유를 염두에 두고 차량을 구매하려는 사람이라면 인피니티는 우선순위에 두기 어려운 선택이 되고 있습니다.
차량 자체의 완성도가 낮다고 보기는 어렵지만 하락세에 놓인 브랜드에 투자하는 것은 분명 부담스러운 결정입니다. 그리고 만약 이런 붕괴가 해외 브랜드에만 해당한다고 생각했다면 다음에 등장할 이름은 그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지도 모릅니다. 이 브랜드는 한때 미국 자동차 공학의 자존심으로 불리던 존재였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에 이름을 올린 브랜드는 크라이슬러입니다. 한때 크라이슬러는 미국 전역 수많은 가정이 선택하던 대표적인 브랜드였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크라이슬러는 혁신, 안락함, 그리고 부담 없는 가격의 패밀리카를 상징했죠. 양산형 헤미 8기통 엔진을 도로 위에 처음 올린 것도 크라이슬러였고, 미국 가족용 자동차의 역사를 완전히 바꾼 미니밴이라는 장르를 만들어낸 주인공 역시 이 브랜드였습니다. 크라이슬러는 단순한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미국 문화 그 자체의 일부였고, 그 엠블럼은 존중과 명성을 의미하던 시절이 분명히 존재했습니다. 하지만 그 영광은 지금과는 너무도 멀어졌습니다. 2005년 당시 크라이슬러는 미국 시장에서 64만 대가 넘는 판매량을 기록했지만 2024년에는 그 수치가 12만 5천 대에도 미치지 못했습니다. 정점 대비 약 80%에 가까운 하락입니다. 그리고 2025년 전망은 더 암울합니다. 판매량은 역대 최저 수준을 향해 내려가고 있습니다. 경쟁사들이 플랫폼을 새로 만들고 기술을 대폭 업그레이드하는 동안 크라이슬러는 노후화된 구조를 유지한 채 같은 모델을 반복적으로 손보는 데 그쳤습니다. 브랜드의 정체성을 마지막까지 지켜주던 크라이슬러 300은 2023년에 단종되며 상징적인 세단의 시대도 막을 내렸습니다. 보이저는 사실상 법인과 관용 수요 중심의 모델로 연명해왔고 최근 다시 일반 소비자 시장의 모습을 드러냈지만 존재감은 제한적입니다. 현재 브랜드를 겨우 떠받치고 있는 모델은 퍼시피카 한 대뿐인데 이마저도 빠르게 경쟁력을 잃고 있습니다. 혼다 오디세이, 기아 카니발, 토요타 시에나 같은 경쟁 모델들은 더 앞선 기술, 높은 신뢰성, 그리고 더 완만한 감가를 제공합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퍼시피카의 판매량이 2024년에 두 자릿수 비율로 감소한 것도 놀라운 일은 아닙니다. 여기에 전시장 폐쇄와 유통망 붕괴까지 겹치며 상황은 더욱 악화됐습니다. 한때 크라이슬러의 부활 카드로 기대를 모았던 에어플로 전기차 프로젝트는 개발 도중 비용 부담과 기술 경쟁력 문제로 스텔란티스에 의해 중단됐습니다. 지금의 크라이슬러는 미래가 불투명한 브랜드라는 평가를 피하기 어렵습니다. 이는 단순한 추측이 아닙니다. 스텔란티스의 전 최고 경영자는 그룹 내 여러 브랜드가 2026년 이전에 사라질 수 있다고 공개적으로 경고한 바 있으며 크라이슬러 역시 그 대상에 포함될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큰 피해를 입는 쪽은 결국 소비자입니다. 가치가 빠르게 하락하는 차량, 점점 줄어드는 서비스 인프라, 부품 수급의 불안정성까지 떠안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크라이슬러를 구매하는 선택은 제조사조차 등을 돌릴 수 있는 브랜드의 미래를 맡기는 위험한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충격적이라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다음으로 등장할 브랜드는 자동차 산업에서 거대 기업조차 결코 안전하지 않다는 사실을 더욱 분명하게 보여주게 됩니다. 이 목록의 1위 자리를 차지한 브랜드는 닛산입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의외로 들릴 선택일 겁니다. 하지만 그럴 만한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닛산은 세계 시장에서 막강한 존재였습니다. 뛰어난 공학 기술, 끊임없는 혁신, 쉽게 무너지지 않는 내구성, 그리고 합리적인 성능을 모두 갖춘 브랜드로 평가받아 왔습니다. 닛산의 차량들은 여러 세대를 대표했고 대륙을 가리지 않고 도로를 지배했습니다. GTR, 아르마다, 알티마, 프론티어 같은 상징적인 모델들은 닛산이라는 이름에 무게를 실어줬고 이 엠블럼은 전 세계에서 존중의 대상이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의 닛산은 매우 위태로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놀랍게도 2024년 닛산은 미국 시장에서 86만 대가 넘는 판매량을 기록했습니다. 겉으로 보면 여전히 탄탄해 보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내부를 들여다보면 상황은 전혀 다릅니다. 회사 전체가 심각한 위기에 빠져 있습니다. 한때 플래그십 세단이었던 맥시마는 판매 부진으로 2023년에 단종됐고 알티마 역시 비슷한 길을 걷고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닛산은 약 6조 원이 넘는 손실을 기록했으며 영업이익은 불과 1년 만에 거의 사라지다시피 했습니다. 글로벌 판매량도 2017년에 580만 대 수준에서 2024년에는 330만 대 안팎으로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이 격차를 메우기 위해 닛산은 극단적인 선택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회사는 약 2만 명에 가까운 인력을 감축했고 생산량을 대폭 줄였으며 여러 제조 공장의 문을 닫았습니다. 최근에는 전기차 전략에서도 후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리아 전기차 프로젝트를 중단했고 미국 시장을 겨냥했던 두 개의 신규 전기차 계획도 취소했습니다. 그 결과 닛산은 전동화 부문에서 뚜렷한 미래 그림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한때 혁신의 상징이었던 브랜드가 지금은 명확한 방향성을 잃은 상태인 셈입니다. 이 위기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균열은 이미 오래전에 시작됐습니다. 2018년 당시 최고 경영자였던 카를로스 곤이 거액의 자금을 은닉하고 회사 자산을 사적으로 사용한 혐의로 체포되면서 닛산은 거대한 경영 위기에 빠졌습니다. 이 사건은 파트너사와의 신뢰를 무너뜨렸고 내부 결속에도 치명적인 상처를 남겼습니다. 여기에 배출가스와 연비 관련 논란까지 겹치며 대중의 신뢰와 브랜드 명성은 크게 훼손됐습니다. 2024년에는 혼다와의 합병을 시도했지만 경영권 전면 이양을 요구한 혼다의 조건을 받아들이지 못하며 협상은 결렬됐습니다. 이후 닛산은 새로운 파트너를 찾기 위해 움직이고 있지만 아직 확정된 것은 없습니다.
내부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대규모 투자자를 찾지 못할 경우 앞으로 약 1년 남짓한 시간만이 남아있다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닛산이 다시 일어설 수 있기를 바라는 목소리는 많지만 현실은 매우 녹록지 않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닛산 차량을 구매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분명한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자동차 회사가 생존을 위해 싸우기 시작하면 가장 먼저 불안정해지는 쪽은 회사가 아니라 차를 소유한 사람들입니다. 이 목록에 등장한 브랜드 중 어떤 이름이 가장 충격적이었나요? 혹은 직접 겪은 경험이 있다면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나눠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